그러다 보니 우리 은퇴자의 생활 실태, 소득 대체율, 말씀드린 것처럼 선진국은 소득 대체율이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우리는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실제로 은퇴 생활 하기 어렵다는 것이죠. 예, 여기에 우리 은퇴론에 고민이 좀 있긴 합니다. 또 방금 보신 바처럼 노인 빈곤율, 빈곤하다는 것은 그 사회의 중위소득의 소득이 절반 이하라는 것이니 사실 매우 빈곤한 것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대략 뭐 사십오 퍼센트 정도 되니까 너무 높은 것입니다. 또 관련 있는 것이죠. 이러다 보니 노인 자살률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일 등에 속하고 또 평균에 비해서는 세 배 정도나 된다. 이런 어려움이 좀 있다는 것이죠. 이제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지만 우리가 뭔가 할 일은 좀 있는 겁니다. 즉 제도적인 면에서의 재무가 어려운 점은 있지만 그, 그 이외에 우리가 개인적으로 또 같이 준비하고 할 일은 있다는 것이죠. 우선 은퇴자에게 적합한 금융상품이 있습니다. 뭐 은퇴했을 때 꼭 한다는 것이 아니고 젊었을 때부터 어, 이런 상품들 하면 좋다는 것이죠. 대체로 연금저축 또는 아이알피 이런 상품들 있습니다. 이런 상품은 소득세 세액공제를 해주기 때문에 어, 상당히 장기적으로 저축했을 때 상당한 이익을 보게 되고 또 장기 투자 기능이 있으므로 상당 수익률을 확보할 수도 있습니다. 또 사실 이 재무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점이 시장입니다. 시장을 살펴보고 또 시장과 친하게 지내야 하는 것이거든요. 시장 파악을 떠나서 재무 관리에 성공하기는 어렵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시장에 가까이 가야 한다는 것이고, 그것은 시장에서 변동되는 것이 대체로 세 가지입니다. 환율, 금리, 주가 이런 것들을 잘 분석하고 예측하면서 시장에 대해서 접근성을 강화해야 된다는 것이죠. 또 하나, 우리는 그 알게 모르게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. 또 노인들도 어, 투자를 가급적 안정성을 확보해야 하므로 어, 투자를 크게 장려하지는 않지만 또 불가피하게 할 때도 있습니다. 원칙이 있다는 것이죠. 투자 원칙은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분산은 나눈다는 것이죠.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는 것이죠. 그렇게 했을 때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 분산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시간의 분산과 범위의 분산입니다. 시간의 분산은 장기 투자하면 된다는 것이고, 범위의 분산은 포트폴리오를 형성하면 된다는 것입니다. 예, 사 차시 은퇴 재무환경 준비하기 마치겠습니다.